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의 따뜻한 분위기를 가득 담은 스칸디나비아 스타일로 주방을 꾸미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주방에 손쉽게 적용할 수 있는 인테리어 팁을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가을의 따뜻함을 담은 색상을 선택해보는 것입니다. 스칸디나비아 스타일의 기본이 되는 밝은 색상, 예를 들어 화이트나 라이트 그레이를 베이스로 두고 여기에 가을을 상징하는 따뜻한 뉴트럴 톤을 더해보세요. 베이지, 카멜, 브라운, 그리고 테라코타 같은 색상들이 주방에 포근한 느낌을 더해줄 거예요. 이런 색상은 벽, 캐비닛, 그리고 바닥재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밝은 베이지 톤의 타일이나 테라코타 색상의 작은 장식 요소를 추가하는 식이죠. 이 색상들은 가을의 따뜻함을 은은하게 표현하면서도 스칸디나비아 특유의 심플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포인트 컬러로 머스타드 옐로우, 버건디, 그리고 다크 오렌지 등을 사용해보세요. 이런 색상은 주방 액세서리나 텍스타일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머스타드 옐로우 색상의 쿠션 커버나 버건디 톤의 식탁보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포인트 컬러는 공간의 생기를 불어넣어주면서도 과하지 않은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두 번째로는 자연 소재와 텍스처를 활용해 주방에 따뜻한 가을의 느낌을 더하는 방법입니다. 스칸디나비아 스타일에서 목재는 매우 중요한 소재인데요. 가을 분위기를 강조하고 싶다면 기존의 밝은 톤의 목재에 조금 더 따뜻한 톤을 추가해보세요. 오크나 월넛 같은 나무 재질의 식탁이나 의자는 주방 공간의 자연스러움과 동시에 따뜻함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나무 가구는 공간을 단조롭지 않게 해주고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월넛처럼 어두운 목재는 가을의 깊은 느낌을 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가구 외에도 나무 도마나 나무 그릇 같은 작은 소품들도 이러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텍스타일 선택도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스칸디나비아 스타일에서는 린넨이나 코튼 같은 자연 섬유를 많이 사용하지만 가을에는 조금 더 두툼하고 따뜻한 느낌의 소재로 바꿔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울이나 플란넬 같은 소재의 식탁보나 주방 매트를 사용하면 훨씬 따뜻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런 텍스타일은 가을의 포근한 느낌을 주는데 매우 효과적이며 동시에 주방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쿠션 커버나 주방용 텍스타일의 체크 패턴이나 따뜻한 색조의 스트라이프를 사용하면 가을의 감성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을을 떠올리게 하는 자연 요소들을 주방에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가을을 대표하는 장식 요소들, 예를 들어 호박, 솔방울, 건조한 나뭇잎, 그리고 밀 이삭 등을 주방의 장식으로 사용해보세요. 이들은 오픈 선반이나 주방 테이블 위에 두면 금방 가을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이러한 소품들은 단순히 놓기만 해도 가을의 따뜻함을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호박들을 여러 개 모아 식탁 중앙에 두거나 밀 이삭을 유리병에 담아 선반 위에 장식해보세요. 이러한 자연 요소들은 주방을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어주고 가을의 따뜻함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가을에 어울리는 따뜻한 색감의 식물들을 주방에 더해보세요. 작은 분재나 드라이 플라워를 주방에 두면 자연스럽고 따뜻한 가을 분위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붉은 빛이 도는 단풍잎이나 주황색 톤의 드라이 플라워는 주방을 한층 더 가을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이 외에도 예쁜 화병에 가을꽃을 꽂아두거나 테이블 위에 드라이 허브를 놓아두는 것도 가을 분위기를 살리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자연 요소들을 활용하면 공간이 더욱 따뜻하고 자연스럽게 느껴질 것입니다. 조명은 공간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스칸디나비아 스타일에서 자연광의 활용이 매우 중요하지만 가을의 따뜻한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따뜻한 톤의 간접 조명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방에는 작은 테이블 램프나 벽등을 설치해보세요. 이런 조명은 은은한 빛을 주면서도 포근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따뜻한 색상의 전구를 사용하면 가을의 따뜻한 느낌을 더 잘 살릴 수 있습니다. 이런 조명은 저녁 시간대에 특히 효과적이며 주방에서의 시간을 더욱 편안하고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캔들을 활용해 주방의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작은 tea light candle을 주방 테이블이나 선반에 두어 따뜻한 빛과 향기를 더하면 좋습니다.
특히 시나몬, 바닐라 같은 가을 향이 나는 캔들을 선택하면 더욱 가을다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캔들은 단순한 조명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공간에 은은한 향기를 더해주며 불빛이 주는 따뜻한 감성은 주방을 더욱 아늑하고 포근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여러 개의 작은 캔들을 조화롭게 배치하면 주방 공간에 입체적인 빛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 데코를 통해 가을 분위기를 더해보는 방법입니다. 가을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패브릭을 활용해보세요. 체크 패턴이나 따뜻한 색감의 스트라이프가 있는 쿠션 커버나 주방 텍스타일을 선택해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주방이 한층 더 따뜻하고 포근한 공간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질감의 패브릭을 조합해 사용하면 공간의 깊이감이 더해져 더욱 고급스럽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기와 테이블웨어도 가을 분위기를 반영한 디자인으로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따뜻한 색상의 세라믹 접시나 컵을 사용하면 식탁이 더욱 정겨운 분위기로 변할 것입니다. 특히 약간의 광택이 있는 세라믹 식기나 손으로 빚은 듯한 텍스처가 있는 테이블웨어는 스칸디나비아 스타일의 심플함과 자연스러움을 잘 살리면서도 가을의 따뜻함을 더해줍니다. 이러한 작은 디테일들이 모여 주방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팁들을 통해 여러분의 주방이 가을의 따뜻함을 가득 담은 스칸디나비아 스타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변화만으로도 공간이 확 달라질 수 있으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인테리어 팁과 아이디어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